괜찮아요?
아, 형, 뭐야, 거의 다 폈어요, 이제.
아, 다행이네. 그때 혹시 이렇게 뭐 리바 같은 거 하다가 이렇게 채였나? 그때 다칠 때요?
아니, 아니. 그때는 다쳐 여기 뭐야, 어디에 부딪혔는데 근육이 이제 찢어졌고, 근데 이제 의사가 쓰지 말라니까 진짜 한 7개월 안 쓰고 안 쓰니까 그냥 손이 그대로 굳어버린 거예요.
아, 오히려 안 쓰니까 이게.
그래서 의사가 웃는 거예요. 어떻게 7개월 동안 팔을 안 쓰고 있냐고. 어떻게 하면 되냐니까 강제로 펴줘야 된대요. 그냥 무조건. 아프더라도 약 먹고 강제로 펴주라는데요.
그러니까 또 너무 쉬어도 문제야.
쥐가 그렇게 얘기해놓고 의사 새끼 지가
뭐가? 그러니까.
아, 근데 의사가 보통 쓰지 말라고 해도 쓰면서 생활하면서 팔 쓰는데 이렇게까지 안 쓰는 사람 처음이라고. 어떻게 팔이 그렇게까지 안 썼냐고.
<laughs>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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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네가 시켰잖아. 아닌데 나 지금 했는데?
근데 더 웃긴 거는 재활 어떻게 하냐니까 재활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결국에는 자기 의지로 펴야 된다고. 뭐야, 그냥 병원 나올 필요 없다고 약 먹고 그냥 펴주래.
나쁜 새끼구만 아주.
근데 그 형님 그 의사가 그 병원에서 외과 제일 잘 봐가지고 대기 시간 보통 2시간에서 4시간 기다려요.
잘한다고 갔더니
진짜 환자들 거의 기억 못 하겠다. 하루에 보는 사람만 한 2, 3, 20명 될 것 같은데.
그나마 저는 이제 와이프 병원이니까 그 등록돼 있어가지고.
아, 와이프 병원이?
예. 와이프가 나한테 그러던데 향 등신이라고.
아, 근데 고통 중 차라리 그런 게 아프는 게 낫지. 두통 오고 이런 거 진짜 못 참겠더라.
어, 맞아요.
어제도 애들이랑 어제 농구하고 나서 놀러 갔는데 두통이 와가지고.
아, 진짜요?
아씨, 자꾸 게보린에 의지하게 되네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게보린 먹으면 나와.
게보린 진짜 저도 원래 편두통이 진짜 심했거든요.
장난 아니야.
예. 맨날 저도 한참을 약 먹다가 어느 순간 아씨 이거 맨날 약 먹으니까 약에 너무 의존하는 것 같다 했더니 그때부터는 두통 생겨도 약 안 먹었거든요.
근데 두통은 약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.
근데 그 후로 아예 마음이 편해져서 두통이 사라졌어요. 편두통은
근데 게보린이 그거래. 빨리 무조건 빨리 고통이 없어지게 한 <laughs> 20분 안에.
두통 치료. 나이스 나이스.
그래.
우리 와이프는 개구리 먹으면 쓰러져. 어지러워서 안 빠져.
아, 진짜?
너무 센 거지.
나는 어
개분이 엄청 세.
세긴 진짜 센 것 같아.
한 번에 두통 사라지고 원래 두통.
타이레놀 같은 거, 타이레놀 그 500짜리 먹고.
그래서 처음에 게보린이 나왔을 때 그 파격적으로 분홍색에 하트 모양 해가지고 약간 그 순한 것처럼.
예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아, 코트가 좀 이게 좀만 더 넓었으면 좋은데.
아! 원샷!
익투스가 진짜 좋던데. 정?
근데 안산은 그 체육관이 너무 많은 거야. 맨날 체육관에서만 공부하니까 너무 좋아요, 진짜. 싸고.
그러니까.
안산까지 내려가는 거야?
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안산도 시흥역이 좀 가까운 안산이 있잖아.
응.
맞아요.
있지. 현대역 같은 건 엄청 가깝지.
저희 집 앞에 체육관 새로 생겼잖아요. 그런 게 이제 생기면은 등록해놓으면은
선점, 선점. 새로 생기면 선점.
그리고 안산에 체육관이 진짜 많아요.
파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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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.
그
봤어 봤어 봤어.
던지고 나서 아니었어요?
정대하면 박수 친 거 아니야 혹시?
잘했다고 하이파이브 해준 거 아니었어요?
2점 1점이야. 2점 1점. 2점.
하나 더, 하나 더.
다 먹혔다.
14로 가야 되나요?
14요.
아! 정훈 씨는 복귀했더라고요 어제.
아, 오셨어요?
네. 그쪽 이제 솔 회장을 했었는데
못하겠대요? 못하지, 저 원래 회장 안 했잖아요.
거기 약간 그 너무 이렇게 회장 세워놓고 요구하는 게 많아가지고 약간 짜증나.
아, 못하겠다. 아, 저도 맞아요.
근데 거기가 익투스 체육관이었는데.
아, 저도 3월부터 복귀할 거예요. 헬스로 3월부터 이제 나가야지. 램스 토요일 날 훈련하는데 램스에서 훈련 계속 나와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했어요.
아
이것도 나가라고.
거기 뭐 두 번 하지 않아요? 일주일에?
목요일하고 주말에 하는데 훈련이 너무 빡세요. 나 이거 3월 달에 일단 오무 나간다고 확정을 내놔가지고.
아 거기 농구 경기장?
네. 3월에 어떻게 형 나가세요?
우리는 4월에 갈까 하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영수도 지금 허리가 갑자기 안 좋고.
4월에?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리고 엔트리 꽉 채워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엔트리가 근데 보통 전날에 마감 아닌가?
전날에 마감하는데 만약에 당일날 한 발.
아니 아니 한 발 한 발 한 발.
당일날 문제 생기면은 그 농구센터 하는 사람한테 다시 보내주면은 바꿔주긴 해요. 빨간 코. 앞에 앞에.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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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
아!
선 밟았는데 봐드릴게요. <laughs>
골!
아니 어제 램스 운동했는데 게스트분이 왔는데 같은 팀 갔거든요. 근데 제 기준으로 너무 잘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우리 팀에 주장이 있는데 주장이 막 불러가지고 막 가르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와 씨, 잘하는 게 뭐 가르치는 거지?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끝나고서 모여가지고서 어디 혹시 팀에 등록돼 있냐고 물어봤는데 용들.
에?
<laughs> 용들. 근데 걔한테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어찌나 창피하던지. 3점하고 포함인데 너무 잘하길래 와 씨, 대단한 거 아닌가 했는데
아, 근데 그분 자세가 됐네. 받아들이네. <laughs>
너무 웃겼어요. 그 상황이.
이게 팀 색깔인 거야. 주장이니까 말할 수 있는 거지.
아 너무 웃겼어요 그때. 진짜 너무 잘해요. 너무 잘하는 거예요. 미들 다 들어가고 3점 다 넣고 돌파 너무 잘하고. 근데 막 가르치는데 왜 가르치는지 <laughs> 너무 잘하는데. 저기 레드 볼 할게요.
예전에 전상영 씨인가? 거기 용들 출신이잖아.
아 용들. 아 근데 용들 잘하긴 잘하더라고요. 얼마 전에 용들에서 뭐야 램스에다가 같이 친선전 한다고 놀아가지고 그날이 대회 나가는 날이었거든요.
용들 가든가? 옛날에 길거리에서 많이 했었는데.
아 진짜요?
그때는 애기들이었는데.